이번에는 또 우리 아버님, 우리 시청자분 고민을 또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게요.
예, 예.
네, 실제적으로 이거 분양 받으셨는데 분양 가격이 얼마예요?
어, 삼십, 이제 백이십오 점 오삼사인데 십, 십사억 한 오천 정도 돼요.
십사억 오천.
오천. 예, 예.
어, 지금 현재 이거 그러면 분양 받으신 목적이 어떻게 보면 수익형 목적으로 받으신 거네요?
이거, 이제 투기도 투기지만은, 거기가 이제, 이제 카도 상가기 때문에 그 평수가 이십일 평이에요.
네. 네.
근데 그 옆에는 전부 다 열네 평짜리밖에 없어요.
음.
어, 그리고 그쪽에 시어, 이제 그쪽에 이제 호텔이 좀 들어설 거고, 부지가 있고, 오른쪽에는 또 이제 그 뱃놀이 할 수 있게끔 바닷물이 들어와서 뱃놀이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또 짜여져 있더라고요.
네. 네, 아니, 그러니까 제가 여쭤본 말은 이 상가를 분양받으신 목적이 월세 수익을 목적으로 받으신 거냐고.
예. 예. 예, 예.
네, 월세 수익 목적으로.
예.
실제적으로 여기 임대가 한번 조사해 보셨어요?
그건 안 해, 못했어요.
자, 우리, <laughs> 자, 우리 시청자분 보세요. 이거 월세 수익 목적으로 이거를 분양을 받으신, 받으셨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여기 임대 시세를 조사를 안 하셨어요?
예, 그걸 못했어요.
자, 일단은 임대 시세 자체 제가 봤을 때는 십사억 오천이라는 금액을 주고 여기 혹시 여기 근처에 거, 거주를 하고 계세요?
예. 아니에요. 저는 의정부에 살아요.
의정부 사시는데 여기를 어떻게 알고 가셨어요?
아, 우리 처남이 그쪽에서 이제 부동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제 거기 소개를 해서 그쪽으로 갔어요.
네. 네. 자, 일단은 무슨 말씀인지 알겠고, 자, 실제적으로 십사억 오천이라는 금액을 주고 이거를 분양은 받으셨잖아요.
예. 예.
여기 주변이 임대는 잘 나가요.
예, 예.
임대는 그래도 잘 나가요.
예.
근데 생각보다 임대 가격이 높지는 않아요.
아.
예, 그러면은 우리 시청자분이 생각하는 내가 십사억 오천이라는 금액을 주고 투자를 해가지고 최소한 대출 오십 퍼센트는 받을 수 있으니까 오십 퍼센트 받는다 치고, 그러면은 내 금액이 들어가는 금액이 최소한 뭐 보증금을 뺀다 하더라도 육억 오천 칠억이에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내가 월세를 얼마 받아야지 수익률이 나올까요?
<laughs> 한, 한 오백?
대충 계산해도 육백은 받아야 돼요.
아, 육백.
육백 이상을 받, 그렇죠. 대출 이자도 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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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내가 월세 수익을 가져가는데 그 대출 이자 감안하고 월세 수익을 가져간다면 육백 이상을 가져와야지 한 육 퍼센트대에서 칠 퍼센트대 나옵니다.
예. 예. 아, 예.
그러면은 원래 경기도권은 임대가가 임대 수익이 조-, 잘 나와요.
아.
예.
제가 무슨 말씀을 하려고 하냐면은 원래 여기도 임대가 잘 나가요. 근데 임대 시세는 정해져 있어요.
예, 예.
막 올라가고 그러진 않아요.
아, 예.
근데 금액이 비싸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금액이 비싸다 보니까 수익률이 안 나오는 거예요.
분양가가, 분양가가, 아,
예, 예. 네, 그러면은 시청자분이 원하는, 우리 아버님이 원하는 월세 수익이 나오려면은 조금은 쉽지는 않아 보여요.
아, 예.
근데 워낙에 여기가 이제 새로 들어서는 상가나 이런 것들이 상권이 형성이 잘 된다 그러면은 지금보다 임대 시세가 올라가면서 수익률이 맞춰지겠죠.
예. 예.
아니면은 대출을 뭐 더 받아갖고 이거는 이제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뭐 칠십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 제이금융권에 활용하면은 그래서 수익률, 레버리지 효과로 인해서 수익률을 더 극대화시킨다거나 이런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분양 가격이 비쌉니다.
예, 예. 예. 아, 비싸다.
가격 자체가.
아, 예.
예. 실제적으로 이 가격이면은 웬만한 지역에 경기도권에 간다 가더라도 지금 이거보다 훨씬 좋은 것들 살 수가 있어요.
음,
만약에 서울 지역으로 오신다 하더라도 서울 지역은 수익률이 많이 떨어져요. 한 삼 퍼센트, 사 퍼센트밖에 안 돼요.
예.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나오면 잘 나와요.
아, 예.
그런데 이런 삼 퍼센트, 사 퍼센트짜리 상가를 간다 하더라도 서울 지역은 매매 가격이 올라가요.
예. 아,
경기권하고는 틀리게. 그래서 경기권하고는 틀리게 임대 가격, 임대 수익률이 낮아요.
아,
대신에 투자 수익, 그 매매 가격이 올라가면서 시세 차익에서 그걸 어느 정도 보존을 해줘요.
아, 예.
근데 경기도권은 그게 아니란 얘기예요.
아,
예. 여기 시어 전체적으로 상권 자체는 활성화 잘 돼 있고 좋아요. 나, 지금은 활성화가 잘 안 돼 있지만 저쪽으로 가야 돼요.
예, 예.
근데 앞으로는 좋아지기 때문에 상권이 어느 정도까지 좋아질지는 미지수예요.
예, 예.
저도 그 부분은 장담 드릴 수는 없잖아요.
예, 거기가 이제 신흥지구이기 때문에.
예. 아마 지금 현재 주변에 보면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이게 어떤 형식으로든 상권이 형성되고 나서야 이제 임대 가격이 형성되는데 지금 현재 주변 지역을 봤을 때는 임대 가격이 높지 않다는 게 조금은 약점인 거예요.
예. 예.
매매가 대비, 이제 분양가겠죠. 분양가 대비해서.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좀 아시고 뭐 어차피 분양은 받으셨으니까 제가 어, 잘하셨습니다, 못하셨습니다 이런 얘기 들으면은 좀 그래요. 매수하셨는데 제가 잘못했어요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찌됐든 간에 임대 수익을 원하신다면은 원래 경기도권에서 나오는 수익률보다는 작을 거는 같아요. 분양 가격이 좀 비싸기 때문에.
아, 예. 예.
그래도 상권 자체는 형성이 잘 될 지역이기 때문에 나쁘진 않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